요즘 쿠류가이는 치안이 좋지 않다.
야, 뭘 꾸물거리고 있어!
저 멍청이 누구한테 시비 거는 거야?
그중 코바야시 형님에게 난폭 운전을 한 진정한 용자가 있었으니 내 이름은 코토게 카부토.
가부터 다녀올게.
잘 다녀오십시오, 형님. 하야미, 안전운전해라.
알겠습니다, 형님.
출장 가는 코바야시 형님과 하야미를 배웅하는 무투파 야쿠자다. 최근 쿠류가이에서 늘어난 사건 사고 탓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 요즘 헛짓거리하는 것들이 왜 이리 많아? 그러게요. 얼마 전에는 노다 형님이 치안으로 몰리질 않나. 오늘은 겁도 없이 형님들에게 시비를 걸었던 머저리들을 소개하겠다. 그날 코바야시 형님은 하야미와 함께 먼 곳으로 출장을 나갔다.
아야미, 도착하려면 몇 초나 걸려?
예? 아, 이천사백 초 정도요?
운전은 하야미가 맡았다.
난 한숨 잔다. 운전 잘해. 깨우면 영영 재워버릴 줄 알아.
네, 형님. 내 목숨은 도로 상황에 달렸다.
출발한 지 이십 분쯤 지났을 무렵
어? 뭐지?
갑자기 뒤에서 클렉슨이 울렸다. 룸미러로 확인해보니
빨리빨리 가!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 죽고 싶냐?
뒷차에 험상궂은 남자가 타고 있었다.
이럴 때 시비가 걸린 건 또 뭐람. 이를 어떡하지?
남자는 일 차선 도로에서 두 사람의 차에 바짝 붙어 위협했다.
너 때문에 길이 다 막혔잖아! 확 인터넷에 올려버린다!
뭐래? 정속으로 달리고 있거든?
심지어는 영상을 찍기까지 했다. 그 직후 그 차는
우와!
단숨에 가속해 하야미의 차를 추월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본때를 보여주지! 아!
남자의 차가 급정거했다. 하야미는 급브레이크를 밟았다. 하지만 하야미가 진정으로 무서워하는 건
야, 운전 똑바로 하라고 했지.
아, 아닙니다. 제발 변명할 시간을 주세요.
불쾌하다는 얼굴로 잠에서 깬 코바야시 형님이었다. 차가 다시 출발한 직후 코바야시 형님이 하야미의 목을 졸랐다.
누가 급브레이크 밟으래. 위험하잖아. 안전 운전 안 해?
아, 제발 말할 기회라도 좀.
저한테 형님이 제일 위험하다고요.
형님이 손을 놓기가 무섭게 하야미가 외쳤다.
코바야시 형님 오해입니다. 앞차께서 난폭 운전을 하신 거라고요.
어?
너무 무서워서 저놈한테까지 존댓말을.
형님이 전방을 보자
진짜 사고 나게 해줘! 아주 본때를 보여주마!
앞차가 위협적으로 비틀거리고 있었다. 그러나 놈은 알지 못했다.
아, 처음 봤어. 난폭운전하는 놈이 진짜 있구나.
자신의 엄청난 미치광이를 자극했다는 사실을. 다음 순간 코바야시 형님이 행동을 개시했다.
저놈이 나쁜 놈이었네. 가라, 하이링통 하야미.
아!
형님은 하야미의 오른발을 힘으로 눌렀다. 다음 순간
어택 찬스.
와, 뭐야?
하야미의 차가 놈을 세게 들이받았다. 그 직후 앞차가 갓길에 정차하더니
뭐 하는 짓이야?
안에서 목도를 든 남자가 나왔다.
다 죽고 싶냐?
뭐라고 씹으리는 거야? 하야미, 나가봐.
예, 예. 하는 수 없지.
남자는 망설임 없이 목도를 휘둘러
확 그냥 다 부셔버릴까 보다!
차 보닛을 때렸다. 그것을 본 하야미가 밖으로 나가려던 순간
저 자식이 진짜... 어...
눈앞의 광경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야, 남의 차에 뭐하는 짓이냐?
형님이 남자의 머리채를 잡아뜯었다.
너 잠깐 이리 와봐.
으아! 머리 찢어진다!
그리곤 머리채를 쥔 채 남자의 차 쪽으로 질질 끌고 가
옙! 복수다. 넌 차 타고 다니지 마.
보닛에 처박아버렸다. 그와 동시에 남자의 머리털이 뭉텅이로 빠졌다. 그 후 형님은 남자를 보닛 위에 무릎 꿇게 했다.
야, 운전을 왜 그따위로 해? 이유를 좀 알자.
그리곤 간이 쪼그라들 만큼 매섭게 압박했다. 남자는 부들부들 떨면서 대답했다.
아, 시, 심심해서 그냥 분풀이 좀 하려고요.
너무나도 가짜는 이유였다. 이에 형님은 폭력으로 대응했다.
그럼 이마에 난폭이라고 써줄게.
그거 평생 안 지워진다.
이제 두 번 다신 난폭 운전은 못하겠지. 다음은 나구모 형님이 겪은 일화를 소개하겠다. 자, 순찰을 시작해볼까? 곤경에 처한 아기 고양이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날 형님은 번화가 순찰을 돌고 있었다. 그러던 중,
어머, 오빠, 너무 멋있다.
에? 무슨 일이지 아가씨? 예쁘다! 냉정한 척! 냉정한 척! 한 여자가 형님에게 다가갔다. 여자는 형님의 손을 어루만지며 말했다.
갑자기 일정이 펑크 났거든. 시간 있으면 같이 술이나 마실래?
우연이네. 나도 마침 한가했거든. 내가 헌팅을 당하다니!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렇게 여자와 단둘이 걷던 중,
오빠 맘에 든다. 저기서 쉬다 갈래?
저긴! 여자가 모텔을 가리키며 나구모 형님의 손을 잡아 끌었다.
셰익스피어는 말했지. 사랑에 빠진 사람치고 첫눈에 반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고. 나구모 형님은 여자와 모텔방에 들어갔다.
적극적인 여자는 별로야?
그럴 리가. 레이디의 대시를 거절한 남자는 돼지나 마찬가지지. 아, 그리고 난 놀랍게도 솔로야. 그때였다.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당장 튀어나와!
웬 남자가 노성을 지르며 방문을 쾅쾅 두드렸다. 그 직후 예상 밖의 사태가 벌어졌다.
준야, 살려줘! 이 남자가 날 덮치려고 해!
뭐? 뭐? 여자가 문을 향해 달려갔다. 이윽고 여자가 문을 열자.
도와줘! 저 남자가 날 억지로 끌고 왔어!
뭐라고? 이 쓰레기가!
아하, 처음부터 이럴 작정이었군. 여자는 마치 다른 사람인 양 태도를 바꿨다. 남녀는 처음부터 한패였다.
의심도 없이 쫄래쫄래 따라오는 놈이 바보지.
형님은 미인계에 보기 좋게 걸려든 것이다. 그럼에도 형님은 아직 여자를 믿고 있었다. 협박당해서 그런 거지? 괜찮아. 이제 그런 짓 안 해도 돼. 자, 이리 와.
대가리 속에 꽃밭인가 봐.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군. 뭐 됐어. 삼십만 원 주면 이쯤에서 넘어가.
닥쳐, 돼지 새끼야.
아!
형님은 팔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무언가를 꺼냈다. 고통이 뒤늦게 찾아올 정도로 날랜 공격이었다.
아!
남자의 얼굴에 비스듬한 상처가 생겼다. 남자의 순정을 가지고 놀았겠다. 절대 용서 못해. 그 순간 남자의 눈앞에 서 있는 것은 이 정도로 넘어갈 줄 알았다면 오산이다. 난 말이야, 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죄는 미인계라고 생각하거든? 갈고리 낫을 든 순수한 미치광이었다. 형님은 남자에게 다가가 머리에 쭉쭉 뿌려줄게!
에, 이게 뭐야?
정체 모를 젤을 머리에 뿌렸다. 자, 가위, 네가 알아서 잘라.
갑자기 가위는 왜?
왜냐고? 그 젤의 정체는 화염병의 내용물이었다. 네 머리가 활활 타버릴 거거든?
아! 아!
빨리 자르는 게 좋을걸? 불을 지르는 형님의 얼굴은 무척이나 즐거워 보였다. 남자가 목숨을 건질 방법은 하나. 얼른 가위 쓰지 그래.
아, 뜨거워!
필사적으로 머리를 자르는 것이었다. 그러나 불길이 잡혔을 땐 이미 인물 좋아졌네. 고마워하라고.
아,
남자의 머리는 허허벌판이 되어 있었다. 이어서 나구모 형님은 여자에게 다가가 당신은 아름다워. 그 미모를 이런 하찮은 일에 쓰지 말고 남자에게 기쁨을 주는 일에 사용하도록 해.
네, 네.
멋진 한마디를 건넸다. 뭐 모텔 나서자마자 오랜만에 여자랑 모텔 가나 했는데 엉엉 울긴 했지만 말이다. 마지막은 노다 형님이 전철에서 겪은 일이다.
가끔은 서민답게 전철도 타줘야지.
전철 안은 비교적 한산했다. 그런데 어떤 여자가 전철에 타는가 싶더니
뭐야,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
형님 앞에 등지고 서는 게 아닌가. 수상함을 느낀 노다 형님이 거리를 벌리려던 그 순간
아, 여기 치안이 있어요. 이 사람이 엉덩이를 만졌어요.
네?
갑자기 여자가 형님의 손을 들고 소리쳤다. 승객들의 시선이 노다 형님에게 집중되었다.
뭐? 치안이라고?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당황한 나머지 아무 말도 못했겠지만 노다 형님은 차원이 달랐다.
아이, 멍청한 아가씨! 너 같은 젖비린내 나는 여자 엉덩이를 누가 만지네! 기회 준다. 지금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해.
그 순간 여자의 표정은
뭐래, 아저씨? 치안 주제에 변명하지 마.
추악하게 이를 데 없었다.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렇게 해서 무고한 남자의 인생을 망가뜨려 왔겠지.
다음 순간
여자라고 안 봐준다. 이 쓰레기는 go my way!
형님은 망설임 없이 여자의 얼굴에 주먹을 꽂았다. 그리고는 얼음 송곳을 여자에게 갖다 댔다.
이 안에 협력자가 있겠지. 누군지 말해. 코를 딸기로 만들기 전에.
저, 저 사람이요.
여자가 한 남자를 손가락으로 지목했다.
아, 아, 아니야. 난 모르는 일이라고.
제 발로 불길에 뛰어드는 불나방. 바보 같은 네 인생도 오늘로 끝이다.
남자는 시치미를 뚝 뗐다. 그 직후 노다 형님의 주먹이 장렬했다.
여자를 내팽개치고 자기 혼자 살아남으시겠다. 눈을 보면 다 알아!
형님은 남자를 밖으로 끌고 갔다.
나 임마 상습범이지. 그동안 몇 명이나 등쳐먹은 거야. 얼마나?
한 스무 명 정도 삼백만 원 정도 떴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자는 상습범이었다. 다음 순간 노다 형님이 얼음 송곳으로 남자의 허벅지를 연신 찔렀다.
이십 곱하기 삼백만에서 총 일나요타만큼 찔러주마! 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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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다!
가, 계산이 틀렸는데요.
너무 빨라서 선이 안 보여.
남자의 허벅지는 금세 구멍투성이가 되었다. 그 후 형님은 유유히 그곳을 떠났다.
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다니 백년은 일이다. 평생 거기에 누워 계셔.
뭐 그동안 쌓인 업보를 돌려받은 셈이다. 같은 시각 오사카에서는 텐노지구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야, 토가리. 지금 통화 괜찮나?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예, 부두목님, 물론입니다. 좀 시끄럽긴 한데 양해해 주이소.
토가리가 전화를 받았을 때
우리 산하 대부업체 습격한 놈들 손봐주고 있습니다.
천번은 죽여줄구만!
무로의 녀석이 좀 시끄럽네요.
토가리는 교토에서 한창 싸우고 있었다. 오타케는 개의치 않고 말을 이었다.
수고가 참 많다. 그래서 관동 침공 말인데 슬슬 준비를 시작할까 한다. 괜찮겠나?
그 말씀만 기다렸습니다. 준비는 이미 끝났습니다. 도쿄에서 일생일대의 사투 벌일 준비 말입니다.
토가리파의 무로야는 압도적인 힘으로 적을 섬멸했다. 토가리 형님, 저놈이 보스 같은데.
왜 우리 산하업체를 습격했는겨?
이제 남은 건 보스 단 한 명.
그게 뭐 그깟 대부업체 하나 건드린 게 뭐 대수라고!
남자는 발포하려 했다. 하지만
뭐하노? 내일 모레 쏠라고? 어? 쏠 기다면 니나 쏘라.
빠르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토가리는 보스를 단숨에 처리했다.
그깟 대부업체라고 니까짓 게 난 무시하노. 어이가 없네. 쓰레기 같은 놈.
그 후 토가리는 한굴의 사무소를 뒤로했다. 형님, 우리 드디어 도쿄 여행 가는 겁니까?
여행은 무슨, 당분간 못 돌아올 낀데 오사카에서 목욕탕이나 가야겠지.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형님.
됐다. 말이 안 통하네.
이 사내는 아모구미 역대 최악의 적이 되는데.
다음 에피소드 아모구미 코바야시 대 킬러 핑크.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